일반 상식 퀴즈 30문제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천문학에서 별이나 행성 등 멀리 있는 천체를 확대하여 관측하기 위해 사용하는 광학기기로 갈릴레이가 이를 개량하여 지동설의 결정적인 증거들을 발견한 것은 무엇일까요? 망원경. 표현하려는 본래의 의미와는 정반대의 단어나 문장을 사용하여 그 의미를 비꼬거나 강조하는 표현 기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반어법. 유럽의 지붕이라 불리며 스위스 알프스의 봉우리 중 가장 유명한 곳 중 하나입니다. 산악 열차를 타고 유럽에서 가장 높은 기차역에 오를 수 있는 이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융프라우. 그리스 신화에서 신들의 왕 제우스의 아내이자 결혼과 가정을 수호하는 최고의 여신으로 질투심이 매우 강한 것으로 묘사되는 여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헤라. 도시의 인구와 기능이 주변 지역으로 무질서하게 확산되면서 교외 지역의 토지가 주택이나 상업시설로 잠식되어 녹지가 사라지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스프롤 현상. 인구 구조가 피라미드형에서 항아리형이나 역피라미드형으로 변하면서 생산 가능 인구가 급격히 줄어들고 부양해야 할 인구는 늘어나 경제 성장이 둔화되는 현상을 무엇에 비유할까요? 인구 절벽. 축구 경기 도중 반칙이 발생했을 때 심판이 선수에게 경고의 의미로 꺼내 보이는 카드는 무엇일까요? 옐로카드. 조선시대 주로 지방의 중소지주 출신으로 향촌사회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며 성리학적 이상 사회 건설을 목표로 했던 사족계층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사림파. 소득이 높은 사람에게는 높은 세율을, 소득이 낮은 사람에게는 낮은 세율을 적용하는 조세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누진세. 석회암 지대에서 빗물이나 지하수에 의해 석회암이 녹는 용식작용으로 형성되는 독특한 지형을 통틀어 무엇이라고 할까요? 카르스트 지형. 캐나다의 작가 루시모드 몽고메리의 소설로 실수로 프린스 에드워드 섬의 한 노부부에게 입양된 상상력 풍부하고 엉뚱한 빨강머리 고아 소녀의 성장기를 그린 작품은 무엇일까요? 빨강머리 앤. 19세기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기존의 서양 철학과 종교가 내세우는 절대적인 진리나 도덕적 가치가 모두 허구임을 선언하며 사용한 유명한 표현은 무엇일까요? 신은 죽었다. 사람이 직접 운전하지 않아도 인공지능과 각종 센서를 이용해 자동차가 스스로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판단하여 주행하는 자동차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율주행 자동차. 탄소 원자들이 벌집 모양의 평면 구조로 배열된 얇은 막 형태의 나노물질로 강철보다 200배 강하면서도 매우 유연하고 투명하여 꿈의 신소재로 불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래핀. 특별히 재능이 뛰어나지 않은 사람도 주변 사람들이 그에 대해 긍정적인 기대를 하고 격려하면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여 실제로 능력이 향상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피그말리온 효과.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지 않으면서 그 상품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사용 후기나 평가 등을 참고하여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는 소비자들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엠비슈머. 우리 몸의 가장 큰 소화기관으로 쓸개즙을 생성하여 지방 소화를 돕고 영양소를 저장하며 해로운 물질을 해독하는 등 수많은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는 장기는 무엇일까요? 간. 나이가 들면서 뼈의 밀도가 낮아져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될 수 있는 골다공증 예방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무기질은 무엇일까요?
칼슘. 조선시대 최고의 명의로 임금의 병을 치료하고 우리나라의 약재와 치료법을 정리하여 기념비적인 의학서적인 동의보감을 집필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허준. 눈 속의 압력이 높아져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시야가 점차 좁아지는 질환으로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지 않으면 실명에 이를 수 있는 3대 실명 질환 중 하나는 무엇일까요? 녹내장. 고령이나 질병, 실업, 사망 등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모든 국민을 보호하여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국가의 제도적 장치를 통틀어 무엇이라고 할까요? 사회보장제도. 특정 질병에 대한 면역력을 갖게 하기 위해 약화시키거나 죽인 병원체 또는 병원체의 일부 단백질을 인체에 주입하여 항체 생성을 유도하는 의약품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백신. 조선 세종 때 장영실 등이 왕명을 받아 만든 자동 물시계로 스스로 시간을 알리는 인형장치가 있어 당시 과학기술의 집약체로 평가받는 발명품은 무엇일까요? 자격루. 인생의 길흉화복은 변화가 많아 예측하기 어려우므로 눈앞의 결과에 너무 연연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를 담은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새옹지마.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의 총리로서 우리는 결코 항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명연설로 국민들을 단결시키고 독일 나치에 맞서 연합국의 승리를 이끈 지도자는 누구일까요? 윈스턴 처칠. 소유하고 있는 주택을 담보로 맡기고 평생 또는 일정한 기간 동안 매달 연금 방식으로 노후 생활자금을 지급받는 국가보증금융상품은 무엇일까요? 주택연금. 미켈란젤로가 로마 바티칸의 시스티나 성당 천장에 그린 거대한 프레스코 벽화로 천지창조, 아담의 창조, 최후의 심판 등이 포함된 이 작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몸속에 잠복해 있던 수두 바이러스가 다시 활성화되면서 띠 모양의 붉은 발진과 수포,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질병은 무엇일까요? 대상포진. 중국의 대표적인 자연경관으로 수억 년의 퇴적과 침식을 통해 형성된 수백 개의 기이한 사암 봉우리들이 숲을 이루고 있어 영화 아바타의 촬영 배경이 된 곳은 어디일까요? 장가계. 1970년대에서 80년대 통기타와 청바지로 대표되는 젊은이들의 문화를 바탕으로 서정적인 가사와 멜로디를 담아 노래했던 음악 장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포크송.